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어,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느꼈을 수 있는데 제가 머리를 잘 풀고 나오지 않아요. 유튜브를 찍을 때. 거의 항상 이렇게 머리를 정수리 위치에 높게 묶어서 영상을 찍거든요. 피치 못하게 풀었을 때는 제가 여기서 영상을 크롭을 했어요. 그 이유는 제가 정수리 길이가 되게 짧은 게 컴플렉스거든요. 정수리 길이라는 용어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 헤어라인 시작점부터 정수리까지의 길이가 이렇게 좀 짧으니까 이 중안부가 더 돋보이면서 긴 얼굴이 부각되는 것처럼 느껴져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자를 좋아하게 된 거예요. 모자라는 아이템 자체가 정수리 길이감을 가려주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모자를 좋아하는데
아?
모자를 동시에 싫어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모자는 뭐 이쯤, 시선이 이쯤에서 끝나죠. 그러면은 이 대비가 되면서 이 휑한 이 중안부가 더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 또 모자거든요. 그래서 아, 도대체 나 같은 이 중안부가 길고 정수리 길이가 짧은 사람은 어떤 모자를 도대체 선택을 해야 될까? 제가 살면서 체득한 팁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이런 볼캡은 무조건 여기 꼭지점 있죠? 꼭지점부터 여기 챙까지의 길이가 무조건 낮은 걸 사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의문이 드실 거예요. 아니, 정수리 길이를 늘려야 된다면서요. 그러면은 높은 거를 사는 게 더 좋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정수리 길이를 높이기 위해서 사는 모자는 비니예요, 비니. 이런 캡 모자는 정수리 길이를 커버하는 목적보다는 중안부 길이를 커버하는 목적으로 구매하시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이 길이가 높아져 버리잖아요? 얼굴 엄청 길어집니다. 진짜로. 여기 이 천 부분이 베베베 헐렁헐렁한 이런 천으로 된 모자가 있고 막 딱딱해가지고 각 잡힌 모자가 있어요. 보통 스냅백이 그렇거든요. 여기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스냅으로 이렇게 딱 딱 딱 해가지고 잠그는 그 모자 있죠. 그 모자 같은 경우가 여기가 되게 단단하게 딱딱한 소재감의 모자들이 많거든요. 그런 모자는 피해주세요. 그 제가 앞머리 실험할 때랑 헤어 관련 컨텐츠에서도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풀 뱅으로 이마를 답답하게 가려버리면 중안부가 더 길어 보이잖아요. 그럼 모자를 썼을 때도 이렇게 내가 어느 정도 이마를 보이면서 쓸 것인지 이 각도감을 내가 맞춰주는 게 좋거든요. 이 정도 이마가 이렇게 시원하게 노출이 돼야 중안부 긴 얼굴이 덜 답답해 보이는데 여기가 이렇게 막 각이 이렇게 뚜렷하게 잡혀있는 모자는 그게 안 돼요. 내가 각도 조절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런 모자 중에 대표적인 게 엠엘비 모자거든요. 엠엘비 모자 중에서도 여기가 이렇게 훌렁훌렁 헤베베 거리는 천으로 된 게 있고 각 잡힌 게 있는데 각 잡힌 엠엘비 모자는 진짜 최악입니다. 특히 이렇게 뒤에 조절이 안 되게 완전 꽉 막혀버린 그런 디자인이 있거든요. 그건 정말 최악입니다, 여러분. 그거는 각도 조절? 각도 조절이 안 될 뿐더러 모자 자체가 너무 자기 고집이 세서 이 긴 얼굴과 전혀 타협이 안 되는 모자예요. 그리고 이 챙 길이 있죠. 이 챙 길이가 짧은 게 좋을까요? 긴 게 좋을까요? 짧은 게 좋습니다. 짧은 게. 왜냐면 이렇게 챙 길이가 길면은 그만큼 그림자가 지거든요. 얼굴에. 그림자가 지면서 눈 주변이 이렇게 어둡게 가려지거든요. 눈 주변이 이렇게 어둡게 가려지면 어떻게 돼요? 여기 휑한 거, 이 휑한 것만 그 아래로 이렇게 극명하게 대비돼서 드러나 보인다고요. 안 돼요, 안 돼. 짧은 거를 사세요. 그리고 또 저희한테 좋은 모자가 이렇게 패널이 다섯 개 있다고 해서 파이브 패널 캡이라고 불리는 모자들이 있거든요. 파이브 패널 캡이라고도 하고 캠프 캡이라고도 불리는 이런 모자가 있는데 이런 모자도 되게 좋아요. 왜냐면 이런 모자는 대부분 후들거리는 재질에다가 높이가 낮거든요. 그래서 이런 모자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런 분들 계시죠. 아니 언니 이미 샀는데 어떡해요? 이미 제가 모자를 사고 보니까 딱딱하고 저한테 안 어울리고 그런 모자밖에 없는데 어떡해요? 그럴 때는 모자를 이렇게 뒤집어 쓰는 방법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제가 가끔 정수리 길이는 높이고 싶은데 비니는 쓰기 싫은 날 되게 자주 이용하는 방법이거든요. 자, 앞에서 캡모자 얘기할 때는 중안부 커버에 중점을 뒀잖아요. 비니는 정수리 커버에 목적을 두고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비니는 통상적으로 재질이 니트 재질이잖아요. 니트 재질이기 때문에 뭐 소재를 까다롭게 고를 필요는 없어요. 그냥 무조건 높이만 얕으면 돼요. 그냥 부연 설명 필요 없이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
Every girl Wants to be.
이거는 제가 몇 년째 잘 쓰고 있는 오베이 비니인데 오베이가 좀 여기가 짧게 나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베이 비니 괜찮고 국내 브랜드로는 라모랭, 라모랭 비니도 좀 짧게 나와서 괜찮아요.
Days and nights, never leave her side. Touch the earth and sky.
자, 여기서 한번 정리하자면 캡모자는 중안부를 커버하기 위한 목적, 비니는 정수리 길이를 커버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bucket hat은 어디를 커버하기 위한 목적일까요? 이 모자는 어디를 굳이 커버하기 위한 목적의 모자가 아니에요. 얼굴형 커버에는 그다지 좋지 않거든요. 오로지 패션을 위한, 오로지 스타일링을 위한 목적으로 방향을 잡으셔야 좋습니다. 그 이유는 어차피 눈을 드러내기가 어려운 모자예요. 그 어떤 bucket hat을 사도 눈이 거의 절반쯤 가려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눈이 가려져 버리면 더 이상 어떻게 할 방도가 없거든요. 중안부가 긴 사람은 보통 어떤 이미지를 주냐면 얼굴이 이렇게 있으면 눈이 좀 위에 달려있는 듯한 이미지를 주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눈이 가려져 버린다는 거는 좀 치명적이에요. 왜냐면 눈 밑으로 아주 광활하게 펼쳐진 이 면적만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눈을 가려버리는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아, 아주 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예쁜 bucket hat을 안 쓸 거냐? 그건 또 아닌 게 아예 차라리 이런 bucket hat을 선택을 할 때는 아예 완전 푹 눌러 쓸 수 있는 디자인, 진짜 요만큼까지 가려버리는 그런 디자인들이 있거든요. 나는 오늘 아예 시각을 포기할 거고 완전 본드걸 느낌으로, 나 완전 오늘 미스테리한 여자 느낌으로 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이 bucket hat을 쓰셔야 좋습니다. 차라리. 그래서 완전 깊숙이 눌러 써지는 연예인 느낌으로 딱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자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 거는 제가 이 bucket hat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이게 더 이렇게 푹 눌러 써졌으면 좋겠거든요. 이렇게. 근데 요만큼밖에 안 가려져서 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거보다 분명히 찾아보면 이거보다 더 푹 눌러 써지는 bucket hat이 있을 거거든요. 저도 그래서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박수부터 치고 시작을 할게요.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 디자인들은 저희같이 긴 얼굴, 중안부 긴 얼굴형을 위한 모자입니다.
일단은 이 용어들이 되게 헷갈릴 것 같은데요. 이 용어들을 정리하려면 막 패션의 역사부터 막 짚고 가야 되거든요. 근데 막 우리가 그것까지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간단히 말씀드려서 동그란 어떤 원통 모양이 있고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이렇게 챙이 돌아가는 모자들을 대부분 이렇게 불러요. 근데 bucket hat하고는 뭐가 다르냐면, bucket hat은 이렇게 챙이 아래로 이렇게 쏟아지거든요. 이런 모자들은 이렇게 일자로 서 있어요. 그럼 벌써 감이 오시죠? 언제나 얼굴이 긴 사람들은 가로로 이렇게 시선을 뺏어주는 요소가 있으면 정말 정말 좋거든요. 그게 모자가 됐든 뭐 헤어 액세서리가 됐든 옷이 됐든 가로로 뭔가 시선을 뺏어주는 요소가 있으면 그거야말로 정말 우리 거. 근데 이 모자는 그 요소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한테 너무 좋고, 두 번째로는 보통 얘네들은 이 원통이 되게 박력 있는 경우가 많아요. 힘있게. 어디에 좋아요? 정수리 커버하는데 또 좋죠. 마지막으로는 각도를 조절해서 쓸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면 좋은데, 제가 이런 종류의 모자들이 진짜 집에 되게 많은데 한번 옷장 정리를 하면서 많은 모자들이 지금 친정집에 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런 모자들이 지금 유행은 아니어서 어, 별로 안 예쁜데 왜 저렇게 막 저 모자가 그렇게 좋다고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현재는 요것들이 약간은 한물 간 그런 느낌의 모자라는 것만 여러분께서 조금 생각을 해주시고 봐주세요. 언젠간 유행은 또 돌고 돌 거니까. 그러니까 제가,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렇게 이런 모자들이 좋은 이유가 내가 어떻게 쓸 건지, 이렇게 위로 이렇게 쓸 건지 아니면 이마를 요만큼만 보일 건지 막 그런 각도들을 설정하기가 되게 편하거든요. 그 각도를 조절하기가. 요런 것도 있어요. 요런 요 정도 챙, 그리고 약간 이렇게 흐들거리는 요런, 이게 여러분 지금 이게 요즘 느낌은 아니어서 어색해 보이는데 이게 또 유행이 와요. 요런 것도 있었네. 아니, 지금은 유행이 아니어서 이상해 보인다니까요. 긴 얼굴을 오히려 매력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모자 형태가 이런 모자들이다. 이제 그 정도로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다음 모자로 넘어갈게요. 여기 이 흐르는 천 있죠? 이 천이 너무 바깥으로 퍼지지 않는 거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이 천이 너무 바깥으로 이렇게 흐르게 되면 그 느낌과 내 얼굴형의 긴 이 느낌이 극명하게 대비가 되면서 얼굴이 더 길어 보이거든요.
천의 느낌을 이렇게 단단히 고정시킬 수 있는 힘있고 빳빳한 천, 그런 원단의 모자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베레모는 기본적으로 약간 이렇게 삐뚤어진 형태의 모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얼굴이 좀 비대칭이 좀 심하신 분들 있죠. 그게 고민이신 분들은 선택을 굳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 점이 좋을 수도 있어요. 저도 약간 얼굴이 이쪽 얼굴은 좀 짧거든요. 근데 이쪽 얼굴이 길어요. 이쪽이 좀 짧고 약간 이쪽은 귀여운 그런 얼굴인데 이쪽이 되게 길어요. 왼쪽 얼굴이. 그래서 내가 이쪽으로 더 기울게 쓰게 되면은 오히려 그 비대칭의 미를 조금 살려줄 수 있는 모자기도 해요. 그 다음에 이런 베레모랑 비슷한 형태지만 진짜 저희한테 최악인 모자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헌팅캡이에요. 이런 헌팅캡은 뒤에가 높고 이렇게 밑으로 세로 방향으로 쏟아지는 형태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모자가 그 세로감이 커요. 진짜 저희 같은 얼굴형에는 정말 쥐약입니다. 아, 지금 조금 아쉬운 게 되게 자신 있는 컨텐츠였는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쓰면서 보여줄 수 있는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는 그런 모자들이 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 이대로 이 영상을 끝내기에는 아쉬우니까 제가 지금 쓰고 다니는 모자들을 좀 보여드릴까요? 어떤 모자들을 쓰고 다니는지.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Take a look at where
그러면 제가 평소에 즐겨 쓰는 모자들 이렇게 쭉 써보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honey, when I wake up, I'm feeling brand new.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new money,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rue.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shine like a ray from the sun. That's something people look for but never can find. I swear you're the gold I've been running for. Honey, like I woke up and won the top prize. So many days spent in cold and too lonely, sitting all the time living in blue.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new money, and the only thing I know It's true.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I owe it to you.